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신아영 아나운서에 대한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먼저 우리 세 살짜리 딸의 응원 메시지부터 듣고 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신아영 아나운서는 자, 볼게요. 자, 보시면 이 정묘년 토끼띠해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임인월이라고 해서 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무술일주로 태어났다라고 하는데요. 인월의 무토는 사주에서 병화를 보면 귀하게 됩니다 그러는데 병화가 어디 있을까요? 태어난 시간에 있으면 모르겠는데 없다면 병화가 없네요. 그러면 귀하게라고 하는 그 공직, 관직 뭐 이런 쪽으로 좀 가기는 어렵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편관격이에요. 사주상으로는 편관격인데요. 편관은 원래 이제 좀 살성이라고 해서 어, 군, 경, 검, 의료 분야 이런 데서 종사하기가 쉽습니다. 또는 이런 때에 종사하면 좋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음, 직업을 볼 때 아나운서잖아요. 원래 이제 살, 이게 편관을 살이라고도 하거든요. 사주에서 살이 있는 경우에 대체적으로 음, 에너지가 넘쳐요. 이 에너지가 넘치는 경우 이제 풀이를 하는 데 있어서 옛날에는 군, 경, 검, 의료 쪽이 에너지가 넘치니까 활동이 많은 그런 쪽으로 가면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요즘은 이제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말하는 직업도 에너지를 소모하는 직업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나운서, 교육자, 상담가 이런 쪽이 살에 해당되는 직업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나운서를 선택하는 것 참 잘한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또 그 직업을 분류할 때 경호원이나 운동선수 이쪽도 살의 직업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편관격 그러면 이제 그 장군, 뭐 군인 이런 쪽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신아영 아나운서가 남자들 사이에서 <laughs> 신장군, 신장군 그러거든요. 별명이. 그래서 신장군. 그런데 토토 하는 사람들은 신아영 아나운서 설명 듣고 토토하는 사람들도 있나 봐요. 되게 좀 예리하게 분석하고 그러는 걸 잘하거든요. 편관격이 하는 일이 그런 것들입니다. 좀 예리하게 자기가 생각해 놓은 틀 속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그 조정하고 분석하는 걸 되게 잘해요. 그래서 이 스포츠 아나운서로서 정말 잘 어울리는 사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주에서 관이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무토에는 묘목하고 인목이 관이거든요. 사주에서 관이 왕하거나 많다거나 할 때, 예, 공부를 할 때 보면 기억력이 좋아요.
그래서 외우는 거를 특히 잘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똑똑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 이제 주입식, 주입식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어, 기억력이 좋으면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죠. 그리고 예, 지지에게 진술충미라고 하는 토가 있을 경우에 그 어학 능력 이런 것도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머리가 좋을 수 있는 조건을 갖췄고요. 운도 흐름이 관운으로 흘렀거든요. 예, 오 세부터 이렇게 흘러오는 게 관운인데 다섯 살부터 열 살까지는 운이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재극인이 되었기 때문에 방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열 살 지나면서부터 다시 관운으로 흘러갔잖아요. 이렇게 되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를 향해서 정말 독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그 편관이라고 하는 것은 군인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 군인 정신 그러거든요. 편관, 군인 정신. 이것은 뭔 얘기냐면 정말 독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독할 때 독해질 수 있는 것이 편관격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한번 실수를 하잖아요. 굉장히 냉정하게 판단을 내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분이랑 이제 사귀거나 결혼을 한다거나 했을 때는 참 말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일단 좀 안타까운 것이 이제 무술년, 아니, 무술일주인데요. 이, 이게 이제 묘고 그러거든요. 묘고하고 일주가 고지에 앉았다라는 것은 저걸 형파해주지 않으면, 형충파해주지 않으면 항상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안타까운 그런 기질이 나타나요. 뭐냐면 조금만 더 인지도가 올라가면 메인, 그러니까 뭐 공중파 삼 사 이런 데에 그 거기에서 유명한 아나운서가 될 수 있는데 이게 항상 이 퍼센트가 부족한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사십오 세 정도까지 지속이 되는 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참 안타까운데 올해 같은 시기를 만나게 됐을 경우에 이게 추웅해지잖아요. 그럼 비견이 와서 추웅한 거라서 아는 사람 덕분으로 그 안타까웠던 것들을 벗어날 수 있는 시기가 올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올해가 크게 나쁘지 않은 운이기는 하는데요. 이 오늘 결혼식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좋은 얘기를 이제 제가 해드려야 되는데 조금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도 같이 얘기해 드릴 거예요. 올해가 무술년이거든요. 이 무술이라고 하는 것은 글자가 보시면 이렇게 똑같죠. 이렇게 이제 이 글자랑 이 글자랑 똑같잖아요. 이것을 보고 역학에서 뭐라 그러냐면 복음 그래요. 복음은 뜻은 엎드려 신음하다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 처방으로 뭐 하냐면은 새로운 거 하지 마라 그래요. 새로운 거 하면 망해요 그랬거든요. 근데 결혼은 새 출발이라서 조금 불안해요. 근데, 어, 다행스러운 것은 남자친구가 그 같이 학교 다녔던, 대학 다녔던 동기라고 들었거든요. 새로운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봅시다. 새로운 거 아니고 옛날 거 지켰으니까 오히려 이제 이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일지에 비견을 두는 것은 친구 같은 사람을 원한다 그래요. 근데 편관격이 원하는 것은 카리스마 있냐라는 거거든요. 남자가 카리스마가 있는가, 아니면 내가 이것저것 챙겨줄 만큼 좀 뭐랄까요, 좀 짠하냐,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친구, 단순한 친구라기보다는 카리스마 있는 친구를 원하는 구조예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카리스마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서열 구분이 돼야 되거든요. 친구 같은 사람을 원하기는 하는데 서열 구분을 하는 그런 구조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남자친구가 신아영 아나운서한테 잡혀서 살 거냐, 아니면 신아영 아나운서가 잡혀서 살 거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결혼 생활에 있어서. 다행인 것은 사주에서 보면, 그리고 신아영 아나운서 행동하는 거 보면 식상이 없는 것 같아요. 식상은 그 남자를 무시하는 기능이거든요. 식상, 남자를 무시. 근데 없어요. 식상 없음. 그러니까 남자를 무시하는 기운이 없어요. 그러면 불만이 있어도 이게 잘 표현되거나 드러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자기 희생정신이 좀 많이 발휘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내가 참고 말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기도 해요. 그리고 다행스러운 것은 운이 억부로 흘러가고 있어요. 억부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은 가정적인 생활이 원만해질 수 있을 겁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발생하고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시니까 참고 삼아서 서열 정리를 빨리 잘해라. 친구지만 누가 서열이 높은지를 구분을 빨리 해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대체적으로 무식상의 편관격인 여자분들 애교스러운 게 되게 좀 어색하지만 엉뚱발랄하다 그래요. 엉뚱발랄. 이제 이 편관격이 운이 좋으면 무식상일 경우에 엉뚱발랄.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모습이 되게 귀엽고 애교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갈수록 이게 그 하이 개그라고 하잖아요. 이 하이 개그들이 갈수록 지겨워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뭔가 새로운 것을 개발해내려고 노력해 주실 필요도 좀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올해 이제 올해는 보통 그 무토라고 하는 것이 이 사주에 있어서 이 무는 비견을 얘기를 하거든요. 비견. 비견은 친구, 동료인데 이 팔자에 있어서는 특히 긍정적인 작용을 해요. 이 무토가 와서, 무토가 와서 이 임수를 극하면 이 묶여있던 정화가 풀리거든요. 이 정화는 용신이거든요. 용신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 근데 이것이 재에 묶여 있으니 재성은 아버지를 뜻하기도 하고요. 돈을 뜻하기도 하고 그래요. 또는 건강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이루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방해했어요 라든지 건강에 문제가 있었어요 라든지 아니면 돈이 필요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것을 기, 이 무토가 와서 해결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 하고 싶었던 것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동료를 만나는 시기가 올해 같은 시기거든요. 이런 시기에 결혼을 한다고 했으니 평생 반려자로서 나쁘진 않아요. 다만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이 내년 기해년이거든요. 결혼하고 일 년차 되게 힘든 시기예요. 누가 됐든 결혼하고 일 년차는 되게 예, 중요한 시기거든요. 왜냐면 서로 남이 만나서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그 남이 만나서 결혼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이 트러블이 안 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시기를 잘 넘겨야 되는데, 어, 내년 운을 보면 겁재운이거든요. 음, 겁재. 기토는 겁재거든요. 겁재. 겁재는 억울하다. 구설이 있다. 그리고 어, 남편을 의심한다. 이것이 이제 겁재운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근데 내년이 겁재운이니까 남편을 의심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어, 흔히 말하는 물증이 없으면 믿지 마라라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이 해수가 와서 여기 보시면 이 해가 요렇게 해묘하고 붙거든요. 그럼 해묘하면 미 이게 예, 딸려와요. 이 미는 또 겁재거든요. 이거 겁재이고요. 그리고 이 미토가 일지 배우자궁에 이렇게 형살을 껴요. 음, 형살은 형은 곤장맞다입니다. 원래가. 그래서 어디 한 군데 부러진다거나 끼워 맞춘다거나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이 긍정적으로 발휘됐을 때 이 술 중에 있는 글자가 신정무 하는 글자거든요. 이 신정무 할 때 이 보시면 정무 하는데 이 무는 이미 여기 천간에 있는 것이니까는 무시하고요. 이 정하고 신이 남았는데 신은 상관이에요. 상관. 상관은 이 자녀, 자녀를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정은 인성이거든요. 인성은 문서, 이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이게 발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겁재로 인해서. 그러면 이제 겁재는 돈을 쓰다라는 의미도 되거든요. 예, 돈을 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돈 써서 아이가 생겼어요. 또는 돈 써서 문서를 잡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가 와서 묘를 만나 미가 이렇게 충발됐으니 내년에 아이가 생기면 참 베스트예요. 아이가 생기면. 근데 아이가 생기지 않으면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어요. 아까 여기 얘기했잖아요. 남편을 의심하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 남편을 의심하지 않고 아이가 생겨버리면 굉장히 베스트하게 어, 뭐 이렇게 병원비로 나갔어요. 돈이 나갔어요. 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뭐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좀 그, 그 제왕절개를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흉살을 다 제거를 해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면 조금 힘들 수 있고요. 저 문서를 잡았다라는 개념 자체도 어, 뭔가 이렇게 새롭게 인정받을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프로그램이 생깁니다 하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어, 공덕 쌓은 게 많다면 출산과 새롭게 시작하는 프로그램을 다 맡아서 해볼 수 있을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조금 예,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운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지금 이 운이 오십 세까지, 아니, 아니, 오십 세까지가 아니군요. 예, 육십 세까지 흐르는 이 운이 굉장히 좋은 운이라는 겁니다. 이 운이 뭔가 하는 데 있어서 편안하게 가정도 잘 꾸릴 수 있고 원하는 대로 일이 순조롭게 풀려갈 수 있는 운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그냥 내년에 자녀가 생긴다 이걸로 보는 것도 나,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굳이 오늘 결혼하는데 뭐 내년에 부부싸움이 심해서 불화가 생길 거예요 이런 말 하는 것보다는 그렇죠. 자녀가 생길 겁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맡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이제 보면 신안, 신아영 아나운서가 뭐 별명이 장군이라는 것도 이해가 되실 거고, 남자를 만나는 데 있어서 친구를 만난 이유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근데 항상 보시면 이제 약간 이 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서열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내가 충성할 만한 대상인가, 그리고 어떤 일에 있어서 결과보다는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었는가, 이것도 좀 많이 좌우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어, 동창을 만난 이유도 그 사람의 조건이라든지 재력이라든지 이런 것을 봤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오랫동안 나를 기억해주고 나를 마음에 담아뒀으니까 내가 마음을 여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격 자체가 마음을 쉽게 여는 구조가 아니라서 너 하는 거 보고 내가 잘할게 이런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나를 기억해 준 게 고마워서, 그리고 다시 대시해 주니까 고마워서 결혼을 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결혼 축하드리고요. 두 분 가정의 화목이 가득하고 평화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